어, 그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 파리 코뮌이, 코뮌에서 이, 이 파리 코뮌의 비극이 세계에 알려진 계기는 칼 마르크스가 인터내셔널에 보고서를 쓰면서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됐고, 마르크스는 그의 책 The Civil War in France, 프랑스 내전이라는 제목에서 노동자 계급에 의한 국가 해체의 상황을 목도하고 향후 프롤레타리아 독재에 대한 새로운 역사적 전망을 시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 이 프랑스 내전 파리 코뮌의 중대성을 소위 레닌이 계승해서 프롤레타리아 독재, 소비에트 독재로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을 열었던 것이죠. 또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면은 이 파리 코뮌에서는 복면 쓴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광주 사태 때는 정체불명의 복면들 정치에 밝혀졌습니까? 안 밝혀졌지 않습니까? 파리 코뮌은 프로, 비스마르크의 프로이센 군대에 대항한 애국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런 거창한 대명분이 있었습니다. 칠십 일 동안 항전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불사해서 조국 프랑스를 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광주의 무장 항쟁, 항쟁들은 어떤 애국심이 있었습니까? 또 둘째로 대법원 판결의 이중잣대와 위헌성 여부입니다. 오일팔 유관단체들은 구십칠 년 대법원에서 오일팔이 민주화운동으로 최종 판결이 났으니 이 문제에 대해서 거론하지 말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 판결이, 판결을 중시한다면 먼저 팔십 년도 대법원이 오일팔의 배후를 김대중의 내란 음모로 규정하여 김대중에게 사형 판결이 내린 것을 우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법원 마음대로 판결이 뒤집어도 되는 겁니까? 이 판결은 십칠 년 만에 뒤집은 것이고 구십칠 년 판결은 헌법학자 조문숙 씨가 쓴 식인에 의하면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어긋나고 위헌성이 대단히 강한 것입니다. 일사부재리의 원칙이란 한 번 판결을 내린 확정 판결 내용은 두 번 다시 심리 재판하지 않는다는 형사상의 원칙, 대법원 헌법 십삼 조에 보장된 것인데 사법부가 이거를 짓밟아 버렸습니다. 사법 쿠데타였습니다. 제가 우공을 지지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법원의 판결이 뒤집힌다면 정치보복을 두려워하여 후임자에게 정권 이양이 어렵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마음 놓고 정치인들이 엄정한 법 집행을 할 것이며 어떻게 소신을 가지고 국정을 운영할 수가 있을 것입니까? 반란자들을 어떻게 색출할 것입니까?
셋째, 풀리지 않는, 풀리지 않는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 오일팔 유관단체들은 지금까지 설명을 못하고 있는데, 아, 나중에 우리 다음 분들이 말씀드리겠지만, 네 시간 만에 시민군이 전남의 서른여덟 군데의 무기고를 동시다발로 털었고 오, 육 차에 걸쳐서 교도소 습격한 동기는 무엇인가? 이것이 과연 민주화운동이냐? 장갑차를 몰고 시민군을 훈련시킨 동기는 누구며 십이, 삼 구의 신원 이상의 시체들 어디에서 왔는가? 이 사람들은 달라에서 왔는가? 이거냐? 그 다음에 임천용 씨가 광주 문원동 신묘역에서 직접 확인한 것인데 육십육 구에 해당하는 행불자의 가명은 도대체 이 사람들 생매장은 누가 했느냐? 그 다음에 오일팔 당시 경찰을 열다섯 명 인질을 잡고 이억 원 포상을 받고 구십일 년에 북쪽으로 간 윤기근의 동기는 무엇인가? 어떤 사람은 미쳤다 그럽니다. 미친 사람이 북한을 갑니까? 왜 살기 좋은 미국을 가지 않고 북한으로 가느냐? 셋째, 새로운 사실과 증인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 이것은 대표적인 것이 북한군 특수부대 침투설입니다. 탈북자들은 오일팔이 북한 수뇌부의 침입한, 치밀한 대남 공작에 의해서 저질러진 모략극이라는 것입니다. 북한군이 시민군과 국군으로 각각 위장을 하여 양쪽을 총질하여 이간질시켜서 대량의 유혈 충돌을 빚게 유도했다는 것입니다. 김대령 이 책에 보면은 시민군 쪽에서 갑자기 빌딩, 고층 빌딩에서 첫 번째 총성이 다다당 하면서 시민의 뒤통수에 피가 낭자하면서 쓰러지더라 하는 것을 김대령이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